안녕하세요. 집산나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대 아파트 등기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현재 첫 분양가보다 대폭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삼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특별 할인 분양 중이기 때문에 빠르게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재 여기는 실입 삼천만 원으로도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위치 자체가 이 옆쪽에 보시면 재래시장이 도보 십 초 컷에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에도 정말 좋으신 현장이고요. 인근에 학군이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빠르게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현관부터 천천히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가서 보시면 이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 전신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외모 단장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입쪽으로 보시면 일괄소 등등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들어가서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우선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정말 넓습니다. 길이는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릴 거고요. 한쪽 벽면은 광폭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대형 소파 무난하게 잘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라운드 처리의 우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무드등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포인트 조명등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많이들 선호하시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주방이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우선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 단차 시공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오 인에서 육 인까지도 식사 가능한 사이즈이고요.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한 콘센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기 사용하시는 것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면 현재는 파세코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가스 배관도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스레인지로 교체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대형 사이즈 사각볼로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잘 나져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환기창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아요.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우선 기본 제공으로 엘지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보시면 대형 사이즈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오기 때문에 뭐 김치 냉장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 따로따로 보관 안 하고 같이 일렬로 보관하실 수 있으신 게 너무 좋으시고요. 이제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실외기가 있어요. 실외기 이 안쪽에다 놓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입주하시고 바깥으로 빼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도 이렇게 짜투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팬트리 룸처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렇게 선반도 필요하시면 다 드릴게요. 요거 요렇게 해서 뭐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모습은 여기까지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방 쪽으로 가보실게요. 네, 여기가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사이즈 열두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우선 여기는 참 좋은 게 다 양창으로 되어 있어요. 양창으로 되어 있고 이제 붙박이장 어떻게 설치하냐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렇게 설치해 드렸거든요. 요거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근데 혹여나 우리는 붙박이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다 빼시고 금액에서 일부 조정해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붙박이장 없다 하시면 이렇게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우선 여기가 부부 욕실입니다. 우선 부부 욕실이 살짝 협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환기창도 있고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욕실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 변기가 tankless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 리모컨도 있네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웬만한 안방 사이즈처럼 열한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쪽도 양창으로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이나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여덟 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둘째 자녀분 있으시면 둘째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 방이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리면 공간이 넓기 때문에 활용도도 너무 좋고요. 이쪽 벽면으로 보시면 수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일러도 일 등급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 네, 욕실 들어왔습니다. 욕실의 모습이고요. 유리 파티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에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도 들어가 있습니다. 컬러 자체가 블랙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모던한 어, 욕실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프레이 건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현재 중동에 위치해 있고요. 기존 분들이 여기 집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약간의 금액이 높기 때문에 이제 선뜻 선택하기가 어려웠던 집입니다. 근데 현재 지금 여기 이 집을 층수에 상관없이 오 층까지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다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재래시장도 도보 십 초면 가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장보시기에도 편리하시고 생활권도 너무 좋습니다. 학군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세대 키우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릴게요. 삼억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